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학생님 맞으시죠? <laughs> 저한테 그날 DM이 엄청 왔어요.
아, 진짜요?
DM이 엄청 왔어요.
머리가 지금 앞에서 봐도 이상하죠? 근데 앞에서 본 게 문제가 아니야 사실. 뒤가 진짜 문제예요. 매일 써야만. 아, 지금 <laughs> 아니, 뭐 이렇게 가리고 막 할 그게 머리카락이 없어요.
그래서 제가 유튜브 찾아가서 그 쇼츠에 댓글 남긴 거거든요.
감사해요 여러분. <laughs> 저는 어떻게 저한테 오셨나.
DM이 엄청 왔어요. 자기가 좋아하는 유튜버인데 머리가 망했다 하면서 막 올라오길래 어? 뭐지? 하고 봤는데 앞모습 봤을 때는 은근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 근데 뒷모습 봤는데 <laughs> 뒷모습이 약간 아니에요. 그것도 잘 어울렸어요.
아, 그런 말씀 안 나오실걸요? <laughs>
<laughs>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가 만나기로 하고 영상을 봤는데 어? 가발을 쓰고 계셔서 <laughs> 이번에 새로 구입을 하신 건가요?
네, 도저히 너무 수치스러워서 밖을 다닐 수가 없어서.
그러면 <laughs> 오픈을 해봐도 될까요?
벗어볼까요? <laughs> 다른 걸 벗었다? <laughs>
<laughs> 도착.
그 시원하게 싹. 오.
잠깐만요, 잠깐만요. 이건 좀. 이거 소스. 머리카락이 여러분 이렇게 중요합니다.
아니 근데 그 벗을 때 으아 하는 그 반응이 재밌어서 웃었던 거지.
네네. 아, 그래요?
네, 머리는
그럼 제가 어떤 사진을 보여주고 이 머리를 잘랐는지를 보셔야 돼요. 아니, 저는 진짜
제가 원하시는 그 느낌을 제가
불가능해요. 왜냐면 이미 머리가 다 없어졌기 때문에. 네, 없어졌어요.
아하
저는 이런 머리를 보여드렸는데.
아하 아하 아니 아까 원하시는 느낌은 되게 길었는데 여기가 너무 짧고 그래도 그 긴 느낌을 유지하시려고 여기가 이제 급격하게 길어졌어요.
나니?
그래서 뒤에서 봤을 때 여기 동그랬다가 들어갔다가 이렇게 나오는 곱슬은 펌인가요?
네.
이번에 그러면은 펌을 하신 거예요?
네.
이 머리를 자르면서?
네. 펌이 좀 문제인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.
최대한 근데 지금보다 훨씬 좋게는 될 것 같아요.
수치스럽지 않은 정도로. 아, 진짜요?
제 생각에는요. 아, 근데 여기도 짧게 됐네.
그니까요.
이게 귀가 이렇게 파져 있는데 판 거랑 안 판 거랑 차이가 되게 크거든요. 이렇게 귀 뒤로 넘겨서 길게 연출한 거랑 이렇게 짧게 자른 거랑은 느낌이 좀 다른데 오늘은 좀 더 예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귀를 파면은 기르는 과정에서 조금 어려울 수 있다.
기를 거예요.
<laughs>
왜냐면 저는 이제 미용실을 너무 많이 대어가지고 미용실에 안 가고 싶어가지고 이제는. 그래서 그냥 긴 머리를 유지하려고요.
아하. 저 한번 써봐도 돼요?
네. 제가 도와드릴게요. 이렇게 한번 잡아주시겠어요?
여기요?
네.
역할이 바뀐 것 같은데요?
<laughs> 그러니까 지금 미용실 온 것 같아. 오, 잘 채우시네.
아, 그래. 저 지금 너무 떨려요. 선생님을 아프게 할까봐.
며칠 짬바가 있으신 것 같은데?
아, 제발.
와,
예쁜데요? 잘 어울리세요.
<laughs> 예?
와, 난 남자로 태어나길 잘했다.
아, 너무 지금 완전
지금 말을 최대한 예쁘게 하시려다가 지금
아니에요, 예쁘세요.
포기하신 것 같은데.
아, 진짜 너무 예쁘세요. 제가 지금 반했어요.
와, 안 되겠다.
아, 선생님 예뻐요.
<laughs> 훔치지 마세요.
진짜. 예뻐요.
오, 감사합니다.
아유.
즐거운 체험이었습니다. <laughs> 저희가 걸어놓을게요.
<laughs> 네. 생각이 많아지신 것 같은데.
와,
선생님, 근데 리프펌이 원래 이런 건가요?
오늘 리프펌을 해드리고 싶어도 길이가
안 해요. 네. 이제 리프펌의 립만 들어도 무서워요.
지금 컬이 너무 많아서 커트를 어떻게 수습해도 안 될 것 같아서 펌을 <laughs> 약간 자연스럽게 하고 그 다음에 커트로 수습을 해볼까 봐요. 근데 쇼츠 너무 재밌게 하던데?
진짜요?
네, 나도 그렇게 재밌게 하고 싶은데 저는 재밌는 사람이 아니어서.
선생님 완전 재밌어요.
얼마나 되셨죠? 유튜브 하신지?
저 1년 좀 넘었어요.
근데 채널 되게 빨리 성장했네요.
대단하죠?
대단한데? <laughs>
<laughs> 아니 이게 왜냐면 제가 처음 할 때는 얼굴을 안 공개하고 있었어요.
아, 진짜로?
네, 그래서 제가 구독자를 거의 한 달에 10만 명을
진짜요? 부럽다.
이렇게 품게 됐는데 그때는 얼굴이 공개가 안 돼 있었단 말이에요.
네. 기대되는데.
<laughs> 근데 이게 얼굴 공개하고 나니까 약간 후회가 되는 부분도 있으면서 <laughs> 사람들은 모르는 거를 계속 궁금해하는 게 있어서 근데 대체로 다 그런 것 같아요. 얼굴 공개 안 한 채널들이.
오호.
기우쌤도 버추얼로
<laughs> 다른 채널 하나 팔까? 나 아닌 척.
끼우로.
<laughs> 아, 뒷머리 여긴 나보다 짧은데? <laughs> 진짜 너무 짧아. 여기도 보면은 이런 데가 너무 짧아요. 펌만 풀려도 좀 낫죠?
네.
아, 이걸 수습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가 너무 슬퍼요. 이 부분이.
<laughs> 그게 진짜 너무 이해가 안 돼요. 이거는 잘라서 나올 수 있는 스타일이 아니라 길러서 나와야 되는 스타일인데 잘라서 이런 스타일이 나왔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.
맞아요.
저 애교머리 뭉뚱 잘린 게 너무 통한스러워요. 뭔가 머리 자를 때 커뮤니케이션이 잘못됐나 봐요.
그럴 수도 있어요.
그 사진을 보여줬는데 이렇게 나올 수가 없거든요. 아니 뭐야지.
콜라보 하게 된 이유가 닮았다는 댓글 때문에 하게 됐다는 나무위키가 있던데?
맞아요. 단순히 닮았다는 이유로 만나게 된 사람이에요.
어느 분이요?
님멀키씨. 네. 님멀키씨 모르세요?
인몰캐시 그 머리 파란 정장 입고 키 커가지고
파란 정장 입고 춤추고.
이렇게 봐봐.
<laughs>
<laughs> 너 보면 알걸? 쇼츠에 워낙 많이 떠서.
모를 수가 없어요.
누가 먼저 연락했어요, 그러면?
아, 제가 영상을 올렸어요. 약간 기우쌤 소환한 것처럼 민박캐 씨 소환술 제가 해가지고 제가 소환술을 잘해요.
소환술 잘하네.
네.
자기만의 루틴 같은 거 없어? 막 일주일에 몇 개는 올리자 뭐 이런?
원래 하루에 하나씩 올렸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예.
초심을 잃었구나. 초심은 다 잃기 마련이지.
그쵸, 그쵸. 그냥 집에서 애니 보느라 쉬고 있었어요.
애니 뭐 봐요?
저는 다 봅니다. 뭘 좋아하세요?
저는 안 봐요. 저는 근데 웹툰 봐요.
어떤 거요?
네이버 웹툰 진짜 많이 보는데? 저도 웹툰 작가님이 또 손님으로 오셨어가지고 혹시 알아요? 성스러운 작가 생활이라는 웹툰?
편집, 편집. <laughs>
그래도 여성 인기 순으로 보면은 1위 아니면 2위 하더라고요. 19금 웹툰이.
오, 바로 보겠습니다.
<laughs>
19금이 왜 19금이에요? 고어에서 19금이에요? 아니면 야에서 19금이에요?
야에서죠.
오, 씨.
어우 씨.
<laughs> 집 가서 보겠습니다.
그래봤자 네이버입니다.
에이, 그래도 꽤 좀 치는 것들 있던데요?
그래봤자 네이버입니다. <laughs>
<laughs> 네, 이제 뭐 보고 깜짝 놀랐었는데 그거.
좀 치는 것들 있죠. 저도 보면서 이게 네이버라고?
그거 뭐였죠 이름? 아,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.
최근에 그랬어요. 저는 그 나리.
오, 옆집 날이.
맞아.
미쳤어요.
그리고 그것도 뭐야, 내 남편을 죽여준가.
아유.
<laughs> 다 아시네.
그럼
이분 다 아시네. 19금 웹툰 다 알아.
조금 골라서 봤죠.
근데 요즘 네이버 후세 웹툰들이 잘 나온대요.
좋네요. 시장이 더 활성화되겠네요. 아, 옆집 날이, 아, 그건 진짜 너무 너무 야한데.
<laughs>
아, 말하고 생각해보니까 <laughs> 보셨어요? 아, 보세요.
안 봤어?
저 그림 안 봅니다.
아,
왜 우리 취향 무시해?
그러니까 해명하세요.
보세요?
애니 봐요.
뭐 보세요?
원래 안 보는데 아예 최근에 주술회전인가?
네네.
그거 너무 재밌어가지고
오, 소리 지를 뻔했어. <laughs> 주스츠 고조. 최애 캐릭터가 누구세요?
고조.
고조 사토루요? 료이키 텐카이.
뭐야? <laughs>
<laughs>
미치겠다.
이거 어떻게 한 거예요?
료이키 텐카이.
왜 안 되는데?
영역 전개.
이게 어떻게 돼요?
이게 왜 안 돼?
가운데 손가락이 짧으시네요.
너 이 손가락이 짧네.
응.
풀어줘 빨리.
료이키 텐카이.
손가락 그만 꼬여 풀라고.
아, 그래. 연습해야겠다.
이거 소개팅 나가셔서 장기자랑을 하면은 진짜 바로 뻑가는 장기자랑.
와, 바로 뻑하겠다. 그거 비닐봉지 이거 말고.
<laughs> 그거 말고 이제 한번 갔으니까 료이키 텐카이.
이거 말고. 이게 무슨 뜻이에요?
영역 전개 하면은 갑자기 어떤 영역 안으로 공간이 바뀌어요. 예쁜데요?
괜찮아요?
지금 앞에는 너무 예뻐요.
이 사람의 리액션이 신빙성이 없어서
저요? 아니, 저 선생님. 전 진짜로.
리액션이 너무 해자여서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저 박하다니까요.
박하지 않은 것 같아.
완전 박해요.
뒷머리를 다음 펌을 좀 더 할까도 생각했는데 제 머리 계속 기르는 과정에서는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이 정도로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.
그쵸. 전 그걸 진짜 왜 잘라는지 알 수가 없어요.
이거 앞머리 이거보다 더 짧게 더 많이 하고 싶어요?
아니요.
이 정도 괜찮아요?
네.
자, 이 정도로 하고 이쪽에서 보면은 약간 이런 느낌. 앞머리 컬은 아까 연하고 나왔을 때 너무 생머리여가지고 이렇게 좀 넘어갈 수 있게 했고, 여기도 너무 쭉쭉 뻗어 있는 것 같아서 끝에 컬을 주려고 말았어요. 지금 사실 뜯어보면은 여기는 아직도 짧고 여기가 길거든요. 근데 그거를 최대한 티 안 나게 하려고 펌을 그런 식으로 하고 있고, 얘네는 <laughs> 길어야 돼요. 길어야 돼요. <laughs> 대표님이 가장 걱정했던 뒷머리 모습은 이 정도인데, 이런 층들은 어쩔 수 없고, 그래도 아까 그 상고머리 느낌이 나고 밑에 쭉 뻗었던 그 느낌을 없애려고 최대한 컬 조절을 좀 했습니다. 예, 그럼 한번 수고하셨습니다. 머리 괜찮나요?
네.
<laughs> 이게 없는 데서 뭔가 하기가 어려워서.
안 부끄러워요. 그쵸. 죄송해요.
아니, 그래서 그냥 저는 아예 제가 죄송해서 이 정도밖에.
아유.
이게 저의 최선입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안녕! <laughs>